자, 오늘의 경제 뉴스 알고란의 고란 기자와 함께 정리해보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미국의 상호관세 발표 얘기부터 안 할 수가 없죠.
아마 이거 때문에 뜬 눈을 지새우시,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우신 국내 투자자분들 많으실 텐데요.
네.
드디어 발표가 됐습니다. 미국 정부에서 한국에서 생산돼서 미국으로 수입되는 모든 제품, 우리나라는 이십오 퍼센트 상호관세를 부과한다라고 공식 발표 대상에 올랐습니다. 우리는 이십오입니다. 이십오 숫자 보세요.
음.
중국 삼십사. 근데 중국은 앞서서 이 그 또 막고 있었잖아요.
네.
거기에 더 하는 겁니다. 음. 유럽연합 이십, 일본 아 살짝 낮습니다. 이십사 퍼센트. 이게 충격적이에요. 베트남 사십육 퍼센트, 타이완 삼십이 퍼센트, 음. 인도 이십육 퍼센트. 그 우리보다 미국에 대한 무역 흑자가 더 큰 일본이요. 일본 같은 경우에는 유럽연합보다는 높다라고 보시면 되고 우리보다는 살짝 낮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근데 앞서서 철강, 알루미늄, 자동차 그 품목별로 관세가 부과된 거 있잖아요.
네.
여기에는 상호 관세는 추가로 적용되지 않는다라고 밝혔습니다.
아, 이게 나라별로 아예 그 나라가 어떻고 우리는 어떻게 할 거고 쫙 줄을 세워서 브리핑을 하더라고요.
맞아요. 예.
네. 우리나라 이름도 거기에 딱 올라갔고요.
그러니까 이게 그, 그 트럼프 대통령이 그러니까 각국이 미국을 얼마나 이른바 착취하고 있느냐를 이제 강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 이제 트럼프 대통령의 생각입니다. 예를 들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야, 비관세 장벽이나 뭐 여러 가지 다 따져보니까 사실 한국은 미국품을 수입하, 미국 제품을 수입하는데 오십 퍼센트 관세를 물리고 있더라.
근데 근거는 없고.
네, 근거는 없습니다.
예.
이게 주장입니다. 근데 우리가 일단 관대하게 그 오십 퍼센트도 우리는 그 한국은 우리나라 미국 수입품에 대해서 오십 퍼센트나 물리는데 우리는 많이 봐줬다. 절반만 해줄게. 이십오 퍼센트.
나는 관대하다.
<laughs> 네, 맞습니다.
막 이런 느낌.
그래서 우리나라와 일본 자동차 산업을 특히 콕 집어가지고요.
예.
가장 나쁜 무역 관행으로 지목을 했습니다.
음.
그러면서 한국, 일본이 거대한 무역 장벽을 쌓아서 한국 내에선 자동차 팔십일 퍼센트가 한국산이다. 일본에선 구십사 퍼센트가 일본산이다. 라고 불만을 표현했습니다. 이런 엄청난 무역 장벽 때문에 이렇게 한국에선 한국 차만 팔리고 일본에선 일본 차만 팔리는 거 아니냐라고 얘기한 거죠. 그래서 모든 외국산 자동차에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겠다라고 내가 강조한 거다라고 얘기했어요.
그 한국 내에서는 한국산 자동차를 많이 타고 다닌다 이 얘기를 정확하게 트럼프 대통령이 일기 그 집권 시기에 했던 말 똑같죠.
항상 불만인 거예요.
네.
왜냐하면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미국에서는 굉장히 많은 한국 차가 팔리고 있잖아요.
음.
근데 왜 한국에선 미국 차가 안 팔리는 거야? 이 트럼프 생각에서는 만약에 이게 불공정한 무역 관행이 없었다라고 하면 이렇게 될 수는 없다.
상호 간에 에프티에이 맺어가지고 서로 자동차에 대한 관세는 똑같은데 그렇죠? 거의 관세 없는.
네, 그 그때 한국에서 일본, 아니 미국 차 인기 없는 거는 그냥 미국 차가 인기가 디자인도 그렇고 다 뭐 별로라서.
별로라서. 예. 아무튼
네, 쌀 관세도 문제 삼았어요.
이게 참 핵심이죠, 쌀.
한, 일본은 칠백 퍼센트, 한국은 오십 퍼센트에서 오백십삼 퍼센트까지 다양한 관세를 부과한다.
음.
그들은 우리가 쌀을 판매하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라고 말했어요. 앞서 사전 브리핑에서 한국 관세가 미국의 네 배라는 주장했잖아요. 근데 그 네 배가 도대체 어디서 왔는지 알 수 없었고 쌀 같은 경우에도 사실 쌀은 이른바 이게 식량 안보와 연결된 문제잖아요.
네. 음.
그래서 우리가 에프티에이 협상할 때도 쿼터제로 해가지고 이제 하잖아요. 근데 이거 할 때도 우리가 이 쌀 이거 지키려고 우리 다 내준 것도 또 많잖아요. 근데 그런 거는 감안을 안 하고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네, 그렇죠. 그 에프티에이도 사실은 이제 협상을 통해서 맺는 협정이다 보니까 이거는 우리가 보호하는 대신에 저거를 열어줄게.
맞습니다.
이거는 관세율을 제로로 하되 이거는 우리가 좀 필요해 라고 하면서 협상을 통해서 맺어지는 음. 결과물이고 이천십칠 년에 다시 한번 또 재협상을 해서 이천십팔 년에 다시 그 수정이 됐던 거죠. 개정이 됐던 한미 에프티에이인데 또 걸고 넘어지고 있습니다. 음. 우리로선 참 바라지 않는 결과가 또 나온 건데 트럼프는 이렇게 나오는 이유는 뭘까요? 속셈을 좀 알아볼까요?
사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트럼프 주장에 따르면 우리가 오십 퍼센트 관세 장벽을 세운 거예요.
네.
근데 트럼프는 관대하니까 이십오 퍼센트만 하겠다라고 한 거고요.
네.
근데 여기서 아까 에프티에이를 했는데 이론적으로 아니, 관세 거의 없는 거 아니야? 실제로 구십팔 퍼센트 품목인가요?
음.
관세율 제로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제 트럼프가 문제 삼은 바로 비관세 장벽입니다.
음.
뭘 비관세 장벽으로 삼았는지는 정확히 밝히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이게 특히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또 약간 불리한 게요. 국정 공백으로 뭔가 할 수가 없어요.
네.
정상외교 올스톱 됐습니다. 사실 이런 정도의 수준이면 실무진이 가서 뭐 어떻게 얘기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정상들 간의 외교를 통해서 해결해야 되는 거지요. 그리고 고율관세 매겨도요. 사실 미국이 한국에서 어, 그러니까 미국이 사는 한국의 수출품들이요. 이거 꼭 안 사도 되는 겁니다. 예를 들면 뭐 에너지 아니면 뭐 기, 희토류 같은 이런 필수적인 것들 있잖아요.
예. 음. 네.
이거 아니라 쉽게 말해서 한국산 자동차 안 사고 미국산 자동차 사면 되는 거예요.
미국 소비자가 선택하기에 따라서
네, 마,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율관세를 매겨도 미국 경제에 큰 영향을 주지 않는다라는 점이 종합적으로 고려된 거 아니냐라고 이제 해석을 합니다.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에는 보편관세도 부과했습니다. 십 퍼센트의 보편관세를 부과했고요. 이 같은 기본관세, 보편관세는 주말부터 적용이 되고요. 국가별 관세는 구 일부터 부과가 됩니다.
어찌됐든 간에 미국 입장에서는 그냥 전 세계를 상대로 관세 전쟁을 이제 벌이겠다라는 건데 어떻게 보면 우리 입장에서는 뭐 중국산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고 일본도 사실은 이십사 퍼센트 우리나라는 일 퍼센트 포인트밖에 차이 안 나는 건데 굳이 이게 약영향을 받자면 또 미국이 더 많이 받을 것 같기도 하고요.
음. 네네.
경제적 여파는 어떨까요?
어, 파이낸셜 타임스 보도를 보자면요. 미국이 이십오 퍼센트 관세 부과하고 만약에 상대국이 동일한 보복 조치 단행한다라고 했을 때 한국의 수출 감소율 칠 점 오 퍼센트, 일 인당 국민소득 일 점 육 퍼센트 감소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음.
특히 좀 약간 충격적인 숫자가 바로 베트남이었습니다.
네.
베트남이 사십육 퍼센트예요. 그럼 물건값이 이론적으로 사십육 퍼센트 오른다라는 얘기잖아요. 근데 우리 가정기업들 베트남에서 제품 생산으로 해서 미국으로 수출하거든요.
많죠.
베트남의 최대 수출 기업이 바로 삼성전자입니다.
그렇죠.
근데 여기다 사십육 퍼센트 관세를 때려버리면 아, 이거 걱정입니다.
그래서 스마트폰도 그렇고 스마트폰 부품들도 그렇고 가전제품, 가전제품 부품들도 그렇고 베트남에 많이 나가 있는데, 물론 베트남 내에서 우리 중소기업들이 베트남에 있는 삼성 엘지에 공급하는 거는 뭐 그렇게 큰 영향이 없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거기에서 이제 수출되는 게 또 어찌됐든 간에 관세의 영향을 받으면 돌고 돌고 돌아서 그 공급망, 서플라이 체인에 다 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어, 미국 증시 같은 경우에는 뭐 요게 이제 장 마감 이후에 트럼프 대통령의 발표가 있었어서 본장에서는 반영은 안 됐다가 시간외 거래에서 지금 엄청 반영이 되고 있죠.
네. 사실 상호 관세 발표 직전에 마감된 뉴욕 증시 삼 대 지수 모두 올랐습니다. 다우 영 점 오육, 그다음에 나스닥은 영 점 팔칠이나 올랐어요. 이게 사실 관세율 공개되면 아, 불확실성 해소다.
네.
오히려 시장이 약간 상승 악재 해소니까 상승 재료로 받아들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시장이 예상한 관세율은 대체로 봤을 때 한 십 퍼센트 수준을 예상을 했었어요.
네. 네.
그런데 이십 퍼센트, 이게 그 약간 평균을 보니까 대충 한 이십 퍼센트 나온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각에서는 이십 퍼센트를 맞춰놓고 상호, 상호 국가별 관세를 부과한 거 아니냐. 역으로 계산해서 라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예상보다 관세를 높다 보니까 주식시장 실망했고요. 특히나 원래 기대했던 기대감과 반하는 결과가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실망감이 즉각적으로 시장에 반영되면서 시간외 거래소에서는 그 하락세를 나타냈고요.
네.
테슬라, 엔비디아 주요 종목들 다 떨어지고 있고요.
음.
미국 주요 지수 야간 선물도 급락을 했고요. 특히 이제 그 시장이 이제 문을 닫았을 때도 이십사 시간 열려있는 시장이 바로 이 crypto 시장입니다. 코인 시장이요.
아하, 네.
이 관세 발표 나오자마자 바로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삼 퍼센트 지금 낙폭을 키워가고 있고요.
음.
그다, 그 밖에 알트코인들은 각각 육 퍼센트, 칠 퍼센트 넘게 바로 급락 반응이 나타났습니다. 코스피, 코스닥 역시요 이 퍼센트 안팎 하락 출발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 시각 현재 나스닥 백, 미국 이제 지수 선물 시장 한 사 퍼센트 정도 급락하고 있고요. 우리나라는 이제 코스피가 아까 한 이 퍼센트대 중반 하락하면서 출발했지만 지금 이 점 일 퍼센트, 코스닥은 오히려 하락폭을 좀 좁히고 있습니다. 한 일 퍼센트대 중반 하락하면서 출발했다 지금은 영 점 구 퍼센트로 낙폭은 좀 좁히고 있고요. 상대적으로 미국 증시보다는 그래도 잘 버티고 있는 국내장. 하지만 오늘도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보면은 하이닉스가 사 점 삼 퍼센트 급락하고 삼성전자도 이 점 오 퍼센트 급락하면서 약간 소형주보다는 대형주에 역시나 이제 직접적으로 미국에 수출하는 기업들 영향을 더 많이 받고 있습니다.
네. 특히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대부분 다 엔비디아 향 수출이라서 바로 직격탄을 맞게 돼 있죠.
음.
앞으로의 협상이 중요한 거잖아요, 이제.
네. 그래서 실제로 이거 관련돼가지고 스캇 베센트 이제 재무장관이 나와가지고 또 얘기했잖아요.
예.
지금 전화 엄청 오고 있다고.
자기한테
백악관으로 전화 엄청 온다고.
협상하자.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 상호관세 발표 이후에도 개별 국가들과의 협상의 문은 열려 있다라는 점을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음.
사실 국내 우리 같은 경우에는 사실 대부분 무관세잖아요. 근데 이제 이 에프티에이 이거 하, 아마 대폭 수정해야 될 수도 있는, 또 한 번 재협상을 해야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아예 에프티에이 없애버리고 새로운 협정 맺을 가능성도 있고요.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오늘 아침 긴급 경제안보 전략 태스크포스 회의를 개최합니다.
네.
사실 이럴 수밖에 없죠. 글로벌 관세 전쟁 현실이 엄중한 상황이죠. 게다가 우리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니까요. 관련 업종 기업에 긴급 지원 대책을 마련하라라고 지시를 내렸다는데, 아, 이런 지금 시국에 그 국정 공백 상황이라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어. 그래서 한덕수 권한대행이 지금 어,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대미 협상에 적극 나서야 한다 이야기했고, 피해 업종, 뭐 자동차를 비롯해서 지원 방안을 좀 준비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준비가 돼 있었다라는 게 아니라 이제부터 이제 준비를 한다라는 거고요. 다른 나라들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도 알 수 있을까요?
일단 이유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대응 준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만약에 일단 철강 알루미늄 관세 협상 이거 이제 다 이십오 퍼센트 부과한다라고 했잖아요.
네.
만약에 이거 무사, 무산된다라고 하면 이달 중순부터 사십이조 원 상당의 미국산 상품의 관세 부과할 방침입니다. 요게 이제 수출되는 그 물량 정도가 한 사십이조니까 우리도 똑같이 사십이조 원에다가 관세 부과하겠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나머지 관세들에 대한 대응인데 요거는 적절한 시점에 발표될 거다.
음.
요것도 아마 이제 협상을 하면서 뭔가 밀고 당기기를 하다가 결정할 것 같습니다. 이 영국 같은 경우에는 국익에 따라 모든 옵션을 배제하지 않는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여차하면 우리 보복관세 물릴 수도 있어라고 하지만 그 뒤에 붙인 게 협상에 주력하겠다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네. 음.
사실 캐나다 같은 경우에는 상호관세에 대한 보복 의지 강하게 밝혔습니다. 이 총, 그 새로 신임 총리 같은 경우에 또 경제통으로 알려져 있고 오히려 강력하게 나가야 된다라는 입장인 거고요.
네.
멕시코 같은 경우에는 즉각 맞대응하진 않기로 해서요. 구체적인 뭔가가 나오진 않았습니다. 어쨌든 간에 모든 각국이요. 말은 이제 세게 해도 일단 협상 가능성은 다 열어둔다.
음.
이 여지를 뒀어요. 다 발표를 하면서.
그렇죠.
그래서 아마 내부적으로는 무역전쟁 확전에 대비하는 모습인데 이제 각국 입장에서는 각국에 각각 유리한 협상 결과를 얻어낼 수 있도록 그야말로 진짜 백악관 전화통에 불이 날 것 같습니다.
일단 뭐 트럼프 대통령의 그 거래의 기술 보면은 그 협상 스타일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일단은 세게 불러놓고 그 다음에 협상을 통해서 원하는 걸 이제 쟁취하는 스타일.
그렇죠. 그래서 일각에서는 오히려 좋아. 이렇게 높게 나온 게 협상 여지를 열어둔 거다라고 해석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렇죠. 다만 이제 그 사이에서 엄청난 불확실성이 있다 보니까 금융시장은 흔들릴 수밖에 없고, 또 미국 내에서도 소비 심리가 위축이 되면 결국은 우리 뭐 제조업 수출이라든지 또 결국은 또 좋을 게 없고요. 어떻게 풀어나가야 할지 계속해서 좀 지켜보죠.